어트랙트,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편 내부 관계자 허위 인터뷰로 고소. 시월 십이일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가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에서 자사의 내부 관계자로 나온 A씨를 상대로 허위 인터뷰로 고소장을 접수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어트랙트 관계자는 지난 팔월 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천삼백육십오 회에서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다루며 해당 회차에서 언급된 어트랙트 내부 관계자로 나온 A씨의 신원에 대한 의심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허위 사실을 마치 실제 사건처럼 보이게 만들어 인터뷰를 진행한 결과 A씨를 허위 사실로 명예훼손 혐의로 강남경찰서에 고소했다고 밝혔는데요. 그알 방송에서의 내용이 대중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된 이유는 의문에 남아있는 인터뷰 내용과 방송 내용의 편향성 때문이었습니다. 방영 이후 수많은 반박 증거와 시청자들의 비판, 민원의 결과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들이 사과문을 쓰기도 했죠. 어트랙트 관계자는 어트랙트 내부 관계자로 인터뷰에 나선 A씨는 신원불상의 인물이라며 허위 인터뷰를 조작한 A씨는 선처 없이 형사 고소할 예정이라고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트랙트 측에서는 해당 인터뷰이가 주장한 사실들에 반박하며 해당 인터뷰이는 어트랙트에서 근무한 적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인터뷰이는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에서 전홍준 대표가 아티스트의 성공보다는 경제적 이익에만 관심이 있고 월말 평가엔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취지의 말을 하며 더기버스를 편파적으로 옹호했기에 방송 당시에도 큰 논란이 있었죠. 이제는 이미 대중들은 더기버스와 피프티피프티에게 등을 돌린 지 오래. 하지만 이에 맞서 피프티피프티는 다시 한번 반격을 예고하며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입장문을 게시했는데요. 입장문의 주된 내용은 전홍준 대표와 어트랙트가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을 프레임 작업으로 욕보이고 있다면서 그간의 의혹들을 자신이 가진 증거 자료들을 폭로함으로써 해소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거 자료들을 가지고 있다면 왜 진작에 공개하지 않고 피프티에 대한 여론이 최악을 달리는 이제야 공개를 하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저는 솔직히 이젠 피프티피프티의 계약 분쟁 이야기엔 별 관심이 안 가고 어트랙트에서 새롭게 준비하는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이 기대가 되네요.